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칠 장입니다.
찬송 사백칠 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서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입니다. 신약성서 삼백칠십삼 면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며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이 시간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야고보서를 어, 읽게 되어지는 수신자 중에는 입술로는 믿음을 고백하고 있지만 정작 그의 삶에서는 전혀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야고보는 그러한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로부터 십육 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십니다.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입니다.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자, 그리고 이렇게 십칠 절에서 결론적으로 말을 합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말로만 믿는다고 하면서 그의 삶에 어떤 변화도 보이지 않는 것은 어떻게 그것을 올바른 믿음이라 할 수 있느냐, 이런 말인 것입니다. 믿음과 행함이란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습니다. 분리할 수 없다는 것이죠. 믿음이냐 행함이냐, 이것이 아니에요. 믿음과 행함은 분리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같이 가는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이 이를 논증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의 말씀 읽어보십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네 믿음을 내게 보이리라 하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자, 오늘 여기 십팔 절에서부터 십구 절의 말씀 보면 믿음은 단순히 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이요. 내가 알고 있다고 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적으로 믿는 거, 지적으로 알고 있는 거. 자, 오늘 야고보 사도는 어떤 표현을 씁니까? 귀신들도 지적으로는 알고 있다. 예수님에 대해서 지적으로 알고 있다. 자, 따라서 믿음과 행함은 분리가 불가능합니다. 분리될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으로 나타나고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야고보 사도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본보기로 구약에 나오는 두 사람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라합의 이야기입니다. 두 사람에게는 굉장히 대조적인 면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이나 이방인 모두가 믿음의 표본으로 삼고 있는 믿음의 조상입니다. 그에 반해서 라합은 이방 여인이고 신분적으로 매우 천한 기생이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이 두 사람의 예를 들면서 믿음이 행함을 통해 보여지는 것은 특별한 경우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진리임을 지금 사, 사도 요, 어, 야고보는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에 계속 이어지죠. 자, 야고보는 분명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구원은 인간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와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임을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마치 이것과 상충되는 것 같은 말씀이 나옵니다. 과연 어, 은혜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로 구원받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얼핏 보면 지금 사도 야고보의 이 주장은 행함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닌가? 마치 바울의 믿음과 지금 야고보의 행함이 충돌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단지 야고보는 용어의 개념을 바울과 다르게 사용하고 있을 뿐입니다. 바울은 의롭다 함을 받는다 하는 말을 믿지 않는 사람이 믿음으로 죄를 사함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의미로 사용했다 하면, 야고보에게 있어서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어, 분명하게 드러난다. 자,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드러난다.
자, 야고보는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쳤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 아니에요. 행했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고 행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이 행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그 믿음이 분명하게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도 마찬가지입니다. 라합은 여호수아 이 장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상천하지의 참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고백이 참 믿음이었다 하는 것이 어디에서 드러납니까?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을 숨겨주어서 그들이 잡히지 않게 도와준 것. 그 일을 행할 때에 이 라합의 믿음, 상천하지의 하나님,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참되다 하는 것이 이 행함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라합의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여인의 믿음이 증명되었다는 것이죠. 자, 분명 야고보는 행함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바르게 이해해야 됩니다. 우리 잘못하다 보면 바울은 믿음을 강조하고 야고보는 행함을 강조했다. 이 둘이 굉장히 충돌되는 이미지로 없지 않아 받아들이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지 않습니다. 자, 야고보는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는 믿음의 실체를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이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그 말씀 가운데 살아가겠다 하는 고백이고 실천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것은 단순히 천국 가는 티켓을 끊어놓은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제 내가 예수 믿으니까 난 천국 다 갔다. 나는 이제 천국 간다. 나는 이제 예매해놨다. 그 차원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믿게 되면 그냥 이 세상에선 아무렇게나 대충대충 살게 되는 거죠. 이미 천국 가는 티켓 끊어놨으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내가 지적으로 알고 있는 거, 지식으로만 동의하는 거, 이것을 믿음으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가 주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마땅히 주님의 자녀로서 해야 될 의무와 책임을 다하는 것, 그것을 행함으로 지켜나갈 때에 세상이 비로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 현장 가운데서 그리스도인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믿음의 삶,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은 오늘도 영광을 받으십니다. 오늘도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은 우리를 통하여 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를 귀한 도구로 사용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믿음을 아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지식적인 믿음이 아니요 우리의 행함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나타나고 증명될 수 있는 믿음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를 믿는다 말하지만은 과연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았는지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니다. 우리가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다고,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나는 천국 간다고 그렇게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고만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믿는다면 주님의 사람으로서 마땅해야 돼, 마땅하게 감당해야 될 거룩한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걸어가신 그 길을 오늘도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는, 믿음으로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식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나타나게 하시고 날마다 증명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감사와 영광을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기도하라 내 영혼아, 기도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도하라. 주여 일창으로 합심하여 기도하십니다. 주여.